오랜만에 저희가 주기도문에 대해서 그 주님의 말씀을 깊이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주기도문은 마태복음하고 그 누가복음에 나오고 있는데요. 그 누가복음에 의하면 그 예수님께 제자들이 와서 그 세례 요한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하여 예수님이 그들의 요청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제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사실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은 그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거죠. 아마 여러분 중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아, 이 기도가 가장 완전하고 그 완벽한 기도겠구나라고 알아차리시고 이 기도를 많이 활용할 것인데요. 여러분은 그간 어떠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이 주의 기도를 어떤 이제 예배 모임 끝에 그 마무리하는 그 공동체 기도로 그리고 주로 이렇게 사용해 왔는데요. 그 정해져 있는 문구이다 보니까 암송하는 식으로 이렇게 넘겨버린 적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지 이 외운다는 것과 이 마음을 다해서 그 기도에 마음을 실는다는 것은 좀 다른데요. 무엇이든지 그 마음이 깃들지 아니하면 깊이나 그 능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합심 기도를 하실 때 내가 이렇게 별로 어떻게 보면 관심도 없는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의 어떤 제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실 때 이것을 그냥 의례적으로 그냥 읽으면서 기도하는 것과 내가 잘 몰라도 마음을 실어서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의 그 능력의 효과가 다를 것인데요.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도 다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사실 만물보다 심히 부패되고 거짓된 것이라고 예레미야서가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처럼 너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신 것처럼 우리는 마음을 그 은혜로서 아름답게 하고 마음을 바쳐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을 순종하고 말씀들을 준행하고 또 내가 사랑을 베풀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여기 6장 그 본문 앞부분에서 이미 그 기도에 관한 언급을 좀 하셨었어요. 그래서 거기 나오는 내용들이 그 위선자들처럼 그때 그 바리새인들을 말한 거죠. 종교적인 허례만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없었던 그런 위선자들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그리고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 말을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그 이방인들은 이제 우상들을 숭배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옛날 그 엘리야랑 대결했던 바알 선지자들이 보면은 바알이여 응답하소서라고 계속 반복으로 그 주술적인 문구들을 이렇게 반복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텐데, 이렇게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뜻은 그렇게 공허한 미신적인 빈말처럼 반복하는 주술적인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하지 말라는 이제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말을 많이 하지 말라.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이미 앞부분에 하셨는데, 실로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귀한 유일한 통로라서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높여주는, 고양시키는 아주 귀한 일이고 하나님과 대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입술만으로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그 영혼으로 드리는 기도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오늘 이 본문을 주의 기도를 한 절 한 절 짚어가면서 마음으로 주의 기도를 느껴보시고 또 본인의 것으로 귀하게 이렇게 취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장로교 통합 측은 특별히 이 주기도를 그 히브리 원문대로 충실하게 다시 번역해서 새번역 주기도문으로 사용해 오고 있는데요. 그 의미가 사실 너무 좋은 것입니다. 제가 다른 이런 모임들에 가보면 아직도 저희만 유일하게 이 새번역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번역한 것이 얼마나 좋던지 저는 이게 되게 자랑스럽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지금 성경 맨 앞에 보시면 그 새번역 주기도문이 있을 것인데 한번 그것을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성경 그 겉표지에 있는 그 새번역 주기도문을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번역문을 보면 여러분들이 앞부분에 이 단어가 눈에 아주 선명하게 들어오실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 이것이 얼마나 이 주기도의 중요한 요소인지 모릅니다. 이 완벽한 주기도의 구조와 순서를 보시면 그 총 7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앞에 3가지는 하나님에 관한 것이고 뒤에 4가지는 우리에 관한 것입니다. 이 기도의 방법은 먼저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찾고 그 다음에 다른 우리 일상의 일들이 부과되기를 바랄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들이 십계명을 보셔도 이제 그런 구조가 있죠. 먼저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 그 다음에는 인간, 사람들 사이의 계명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항상 위의 것이 먼저고 하나님 것이 먼저고 이 질서가 바르게 정렬된 후에 그 다음에 우리의 것이 그것에 따라서 아름답게 이렇게 채워지고 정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구절을 보시면 먼저 우리 기도의 대상을 이제 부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은 여기 하늘은 단순히 저희가 눈에 보이는 이 파란 하늘이 아닙니다. 하나님 계신 그 삼층천에 보이지 않는 곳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처소이고 또한 완전한 영역입니다. 그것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은혜의 보좌라고 할 수 있고요. 이 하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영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고 기도를 통해서 그 영원 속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계신이란 것은 이제 현재형이잖아요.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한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여기는 우리 아버지라 돼 있는데 이 우리는 모든 성도들의 창조주 아버지는 공동 아버지시라는 것이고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 세계 성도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간혹 그 해외 선교지에 가서 그 외국인 예배에 참여하다 보면은 그 말은 달라도 같은 하나님을 이제 함께 아버지라 부르고 또한 함께 경배하는 그 느낌을 더욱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또 나의 아버지가 되면서 또 내 자녀에게도 똑같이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 헬라어를 보면 파테르 헤몬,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파테르 헤몬 우리 아버지, 그리고 호엔 계신, 토이스 우라노이스, 그 하늘이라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파테르라는 단어는 그 아빠라고 친근하게 부르는 호칭입니다. 이것은 그 사랑하는 자녀 관계라는 것을 나타내고 누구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을 그 아빠라고 친근하게 부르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부르실 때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부르시죠. 그래서 주님은 연약함과 그 부족함 가운데 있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고요. 우리를 아끼실 것입니다. 이 아버지라는 호칭 속에서 바로 이러한 사랑의 관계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을 제일 먼저 기도하는지 잘 보십시오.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면서 이제 주님을 높여드리게 됩니다. 주님께 합당한 영광과 경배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무엇을 주십시오가 먼저가 아니라 이것을 먼저 눈치채셔야 합니다. 기도의 시작은 그 간구가 아니라 경배인데요. 예배 또는 이렇게 찬미라 할 수 있고 주님께서 존귀 여김을 받으소서라고 이제 먼저 얘기하는 거죠. 주님께 드릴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은 영광을 받으실 존귀하신 분입니다라고 그분께 먼저 경배를 드리는 것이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 이름이라는 것은 그 성품을 말하는데요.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애매하게 다른 사람의 하나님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고 내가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그 하나님으로 정확하게 하는 것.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그 인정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이름을 바로 거룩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인정받게 하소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게 하소서. 당신의 그 선하심과 지고하심, 위엄과 자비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렇게 나를 통해서 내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고등학교 때 집안에서 처음 신앙을 가지게 되면서 그 이제 서양의 좋은 영적 서적들을 많이 읽게 되었는데요. 그때 너무나 많은 은혜들을 이렇게 흠뻑 받을 때 발견했던 그 특이한 차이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우리나라의 기도는 늘 주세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강한 어조로 갈망하면서 하죠. 부르짖고 이제 이런 것이 늘 주된 내용으로 제게 들려왔는데 서양인들의 기도는 좀 다른 것이 서두에 늘 당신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당신은 아름다우시고 선하십니다. 이렇게 주님을 이렇게 아름다운 표현들로 시처럼 그 충분하게 이렇게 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것이 무슨 차일까? 이제 이것이 새롭게 느껴온 거죠. 아, 저는 하나님을 찾기에 나의 부족함, 어떤 결핍들을 아뢰느라고 이제 바빴는데 이분들은 너무나 여유 있게, 그러니까 단지 물질의 풍요 때문만이 아니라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우리는 이제 열악한 어떤 분단의 현실 속에서 너무 이제 삶의 그 힘겨움을 겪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성품보다는 그 능력이나 기적, 그래서 그 기복신앙 같은 것이 이제 많았잖아요. 복을 주시는 하나님 맞지만 그분을 알아가기보다는 그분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이런 부수적인 그 은혜들, 그런 실제적인 기적들, 이런 것이 더 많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신앙 형태가 만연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찬양에서도 좀 달랐는데요. 우리는 나는 어떠했네, 나는 이러하네, 이런 이제 고백이나 어떨 때 이제 간증주의 찬양들이 많고, 또 대학가에서는 이제 이렇게 기타 치면서 그 사람들이랑 교제하는 이러한 찬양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외국 찬양들이 이제 어느 순간에 그 많이 번역되어서 우리나라에 막 들어와서 불려졌을 때 그들의 찬양은 나 자신이나 그 사람들에게 향하는 시선을 그 주님의 성품과 아름다우심, 그 영광을 노래하는 것으로 이렇게 끌어올리고, 그리고 사람보다 그 주님의 교제에 더 집중하게 만드는 그런 아름다운 경배의 찬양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주님을 어떤 능력의 도구나 그 문제 해결자 정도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친밀한 사귐의 그 인격적인 관계를 가진 성숙한 모습이었다라고 제가 느껴져서 그 다음부터는 저도 이런 것을 많이 이제 추구하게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사실 문화적인 차이를 넘어서 우리가 연습하고 훈련할 부분인 것 같고요. 지금은 우리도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 표현은 아직도 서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성품 또한 어떤 벌 주시는 무서운 분, 그 심판하시는 분으로 알아서 어떤 그 친밀감을 가까이 느끼지 못하는 경향 또한 있어 왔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고귀하신 사랑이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거나 화내시는 무서운 분만이 아니라 또한 병을 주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그리고 세상은 죄로 인해서 질병과 고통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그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의 존귀하심과 아름다우심, 그 영광을 사모해서 더 많이 표현하시는 저희가 되길 바랍니다. 10절의 두 번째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이 나라라는 그 헬라어 그 바실레이아는 그 왕의 통치권, 즉 하나님의 주권이 내 마음에, 내 삶에 완전히 임하게 해주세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에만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는 그 믿는 자의 마음에 임할 수 있는데요. 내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 내 삶에, 내 환경 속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아파도 마음은 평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마음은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내 인생의 주권자가 아니고 내 마음대로 살기보다는 주님 제 마음의 왕이 되셔서 저를 다스려 주세요라고 이제 내 삶의 주권을 이렇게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달리 표현하면 나에 관한 주님의 모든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로 하여금 당신이 기뻐하시는 바를 행할 수 있게 하시며 그 뜻에 대한 바른 지식과 그것에 합당한 순종에 필요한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뜻이나 육신과 마음의 뜻 또는 사람의 뜻, 더욱이 사탄의 뜻이 행해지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말하는 것은 사랑이고요. 그리고 용서이고 화해이고 또한 평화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내가 실천해 갈 때 그 하나님의 뜻이 하늘의 질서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더욱 사랑하며 사시고 희망을 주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이 그대로 완전하고 이렇게 즉각적으로 우리 삶에도 이루어져서 그 하늘의 순종과 그 사랑의 질서가 임하도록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 세 가지가 하나님에 관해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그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완전한 기도가 되고 능력이 됩니다. 이제 후반부에 그 우리의 필요에 관한 것을 보시겠습니다. 11절에 보시면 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일용할 양식은 그 하루하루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말합니다. 단순히 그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루에 필요한 건강, 그리고 하루에 필요한 평안, 그리고 하루에 내가 사랑해야 될 부분들, 사람들, 이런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매일매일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이제 뜻입니다. 그 사람의 욕심이 많으면 그 걱정도 많게 되는데요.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라 하시고, 그리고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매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일하면 이런 각종의 많은 그 사람의 근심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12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그 일용할 양식에 못지않게 그 일용할 사죄를 위해서 우리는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그 씻음 받은 자, 우리는 그 구원받음으로 인해서 온몸이 깨끗하지만 그 발을 씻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죄는 그 각주에 보시면 빚이라고도 번역이 되는데 그 하나님께 영적인 빚이 죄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탕감받고 사함받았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참 중요한데요. 나의 수많은 죄가 주님께 용서받았듯이 나도 그를 용서하게 하소서라는 것입니다. 이 그 용서에 관한 부분은 그 가장 어려운 삶의 부분인 것 같은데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때로는 누구는 어떤 사람에게 강간을 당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어떤 사람은 누군가에게 재물의 어떤 그 뜯김을 당해서 어떤 가산이 탕진되는 그런 어려움도 겪으셨을 것이고, 때로 누구는 누군가의 그 해를 끼침으로 인해서 어떤 몸의 건강을 사고로 잃어버리기도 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인생의 재반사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누구는 배우자가 바람을 펴서 그 수많은 고초를 겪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을 때 이것에 대해 주님은 이제 무엇이라고 하실까요? 그 용서는 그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간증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마음이 상한 자에게 용서는 사실 너를 위한 것이다. 용서하지 않으면 내 마음에 독이 쌓여서 그 독이 너를 병들게 하고 자유롭지 못하게 한다. 그래서 너를 자유케 하려면 너가 용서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주님이 많이 실제로 하시죠. 그리고 이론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알아도 잘 안 될 때는 주님께서 당신의 십자가를 가리키십니다. 그래서 나를 보라. 나는 아무 죄 없이 십자가에서 죽었다. 나를 죽인 사람들을 위해 나는 기도했고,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그러나 내 힘으로는 가능하니 나와 함께 해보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그런 초청이신 것입니다. 주님의 힘으로 용서해 보십시오. 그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 사람의 마음도 나만큼은 아니겠지만 아프고 힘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도 구원받아야 하고요. 이때 미움과 원망이 사라지고 주의 평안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실 내가 평안해져야 그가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 마지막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일상의 죄의 사함을 기도하고 난 후에는 우리는 다시 그 어리석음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시험을 받지 않게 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 시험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모든 것을 말해요. 교만도 시험이고, 절망도 시험이고, 그리고 원망도 시험이고, 불신도 시험입니다. 그래서 시험은 기도로서 대항해야 하고요. 왜냐하면 이 시험은 아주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시험에 의해서 정복이 되면 이에 뒤따르는 그 죄가와 슬픔을 맛볼 위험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기도하죠. 이 악은 그 포네로라고 그 악한 자를 이렇게 말하는데요. 사탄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사단의 공격과 유혹에서 완전히 나를 구원해달라고, 구출해달라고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사단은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 악하고 더러운 영, 사악한 영들이 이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보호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사탄은 나를 넘어뜨리려고 온갖 거짓말을 하죠. 하나님이 널 사랑하시지 않아. 내가 이렇게 작은 존재인데 너를 알겠니? 하나님이 널 버리신 거야. 그리고 넌 그거밖에 안 돼. 이런 거짓말들을 할 때 하나님께 다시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하나님이 이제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탄은 또 유혹을 하는데요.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믿는 자들도 그 부정한 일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 유혹을 사실은 우리가 그 성령의 열매 절제 은사가 있는 것처럼 절제하며 돌아설 수 있어야 하는데요. 그 음란함이라는 것은 이러한 유혹 중에 대표적인 것이어서 그 영의 형상이 사실은 우리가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뱀의 모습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 바울이 그 그리스도인의 형제 자매에 대해서 그 서로에 대해 정결한 마음으로 해야 할 것을 당부하죠. 사람은 그 디모데서 말씀처럼 그 주의 일꾼이 되려면 그릇, 그 심령이 깨끗해야 하고 또 유혹의 어떤 빌미들을 만들지 말아야 하며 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는 이제 죄를 지으려는 소지를 늘 지닌 그 거짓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종교적인 위선에 빠지거나 하는 것을 굉장히 호되게 꾸짖으시고 저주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또한 돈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성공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번영에 대한 욕심, 탐심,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그분의 빛을 잃게 만들고 늘 사탄을 옆에 두고 동행합니다. 하나님과 동행, 성령님과 동행해야 되는데 이런 소지를 유혹에 지는 사람들은 늘 그냥 사탄을 옆에 두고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우리를 세상의 악, 정욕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이런 많은 부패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매일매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삶은 영적인 전쟁터인데요. 주기도문이 이것에 강력한 영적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빛이 임하고요. 그리고 이 기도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것은 주기도문의 송영인데요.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라는 고백입니다. 앞에 우리가 세 가지 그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 기도 제목들이 있었죠. 그것을 보십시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임하시며에 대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나라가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고요. 두 번째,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기도하잖아요. 이것에 대하여 권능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라고 이것에 대하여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에 대하여 이 마무리 부분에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칭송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해드릴 수 있는 그 최고의 간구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칭송입니다. 여러분들은 칭찬이 좋으시잖아요. 하나님도 우리에게서 받는 칭찬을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다른 단어로 바꿔서 칭송, 어떤 송축, 찬양, 경배, 영광 돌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사실은 우리의 가장 최고의 그 간구함, 기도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기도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말을 이제 첨가라고 이제 교훈하시죠. 이 하나님의 아멘은 허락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멘이라고 말하는 것은 들어주시리라는 우리의 소원과 그 확신의 증거로서 우리가 이렇게 화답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기도에는 우리가 평생 기도해야 될 모든 것, 그리고 그 핵심 엑기스가 들어있습니다. 완전한 기도의 모델이고, 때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를 때, 그리고 문제가 어려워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암담할 때 이 주의 기도로 기도하십시오. 많이 활용하십시오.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 관계를 전제로 해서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아름다운 관계 회복이 있고요. 둘째, 일상의 필요가 공급이 되고요. 셋째, 그 인간관계의 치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영적인 보호가 있고요. 네, 이렇게 예배, 어떤 선교, 공급, 순종, 어떤 용서, 보호, 구원 이런 요소들이 이 주기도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초월하는 이 기도를 믿음을 가지시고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말씀으로 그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어떤 분이 그럽니다. 아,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가 있을까? 그런데 이것은 이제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것인데요. 이 주의 기도를 일상화해서 그러니까 하루 3번이라도 이렇게 내가 기도를 한다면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주의 기도로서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묵상하는데 1분도 걸리지 않고요. 근데 그 안에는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능력과 그 보물이 담겨 있어서 아주 영적인 은혜가 너무나 이렇게 가득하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매일 아침 일어나면서 주기도를 묵상하며 일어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문장의 의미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표현을 점점 늘려보고 내 삶에 내 마음에 진짜 왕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하늘의 질서가 내 삶에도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의 필요들을 하나님께 의존하십시오. 다른 사람도 용서하고 그 사탄의 공격에서 보호받음을 그 선포하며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적어도 이렇게 하루 3번 묵상하며 기도해 본다면 얼마나 기적이 나타날까요? 문제가 생길 때 이 기도를 드리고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도 맛보아 체험해 보십시오. 그리고 저녁에 잠드시기 전에도 하루를 마치며 이 주기도로 내 영혼을 이렇게 다시 정결케 하며 마무리를 해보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주님의 사랑을 들이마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